원형 자구리 부분이 기능이 몇 가지 추가됐고 또 안정화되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이런 것도 핀도 잘 나오고 높이 제어도 되고, 그 다음에 편집을 한번 가서 보게 되면 이 부위 같은 경우 이렇게 편집할 수 있는 요 expression 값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PL 값을 만약에 6으로 10으로 편집을 하면 PL 값이 이렇게 편집이 되고요. 그죠? 예. 기능 업데이트 된 걸 한번 보겠습니다. 업데이트되고 또 몇 가지 또 여러분이 잘 모를 것도 설명을 해볼게요. 요거 이제 사용자 지정, 사용자 설정 부분이 추가됐어요. 그래서 2번에서 여기서 값을 이렇게 바꿔서 사용할 수 있어요. dia 값을 바꿔서 값을 입력을 할 수도 있고, 여기서 만약에 8짜리를 불러오겠다고 엔터를 치면 8짜리 db 값을 불러오게 되는데, 그 db는 요 데이터 파일 열기입니다. 그래서 이 파일이 어디 있는지는 이렇게 다른 이름을 저장하기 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요 위치에 있습니다. Base part, locking, rotate, circle basic에 있고, 요 CSV 요 파일에서 제어하는 겁니다. 두 번째 요 파일에서 제어하는 거고, 여기서 기본 값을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요 이미지를 보시면 돼요. 네. 밀핀 쪽하고 똑같아요. 값들은 바뀌었고, 이거 사용을 안 하면 그냥 저 db 값대로 하는 거고요. 사용을 하면 요 값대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요 parting면서부터 있고 바닥면이 도피거리가 있어요. parting면에서 하면 요 parting면에서 얼마, 바닥면에서 하면 요 도피거리를 바닥면에서 20mm 를 하게 되고, 만약에 이거를 안 하게 되면, off하게 되면 요 데이터 파일에 있는 요 EH 값을, 이게 도피거리입니다. EH 값을 도피거리로 50mm 이렇게 쓰게 됩니다. 자, 제가 이걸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하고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속도도 훨씬 빨라졌습니다. 그럼 50mm 이렇게 되는 걸 볼 수 있죠. 볼 수 있고, undo를 두 개를 하고, parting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이렇게 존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203번에 하코아 parting이 존재를 하는데요. Blank를 한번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parting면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높이 맞추기를 도피 고정거리를 사용을 하게 되고, 만약에 10mm로 하겠다. parting면부터 하게 되면 여기서 찍어주고 두 번째 툴 코어를 찍어줘요. 찍어주고 이렇게 세 번째 parting면을 찍어주면 됩니다. 이거 문제를 해줘야겠죠. 그러면 parting면부터 해서 10mm 도피된 이런 데를 만들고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203 측정을 해보고 blank B 그래서 이 포인트가 몇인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니가시 도피 부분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요 지금 요 니가시 도피 요 부분이니까, 그래서 analysis 기능에 보게 되면 지금 여기에 요거에서 Z 값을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Z-8 하단부터 해서 정치수로 끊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거리 측정을 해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Z58 이걸 볼 수 있어요. 여기도 여기서부터 여기 측정을 해보면 Z60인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단부터 해서 정치수로 끊어지면서 parting면부터 한 10mm 정도 도피된 이런 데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편집은 이제 여기서 편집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28번만.
그리고 미리 회전 방향 각도는 이걸로 조절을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방향이
회사 연결
이렇게 됐는데 방향을 90도 회전을 하려면 여기 90도 해놓고 엔터 치고 그 다음에 parting면부터 다시 얘하고 그다음 나머지 이게 드래그 해도 돼요. 하고 얘를 이렇게 90도 회전된 것이 만들어집니다.
최신 버전이 나오면서.
만들어지고 데이터 파일 열고 그 다음에 뭐 save as 다른 일을 저장해서 이 폴더를 한번 보게 되면 이 폴더를 윈도우 탐색해서 보게 되면 이쪽 폴더인데 여기에 보면 이걸 만들었던 데이터 파일하고 그림 파일들이 다 있습니다. 이거 가지고 새로운 것도 쉽게 편집할 수 있고 주의법도 여기 보면 알 수 있어요.